the season 여기 복합도 갑니다. 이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골 가 복합도 적용이 됩니다. 근데 그 양반이 아저씨처럼 정확하게 얘기하면 되는 요안고다 네. 이렇게 쓴다고 얘기하면 그럴 가능니매원 정도 적용받고 아 지금은 여기는 좀 저거 도 시골이라서 복합요금이 적용이 되니까 이러면 내가 미리 뭐. 원동에서 조금 올라가아요 <목소리> 자 서보세요. 사진 캡처입니다. 사진 캡처 출발할게요. 예, 네. 아, 좋네. 여기 좋네. 하나, 둘, 셋. 자 갑시다. 출발. 헤드봉다 어, 왔네 벌써. 또 온다. 어, 위험하게 초청이 다니지? 어, 차이, 우리가 올라가야 될 시루봉. 어, 완전히 깎아지는 저희들인데. 돌아올라가겠구나. 지금은 여기, 이, 가정화 쪽로 가는 게 옛날에는, 여기 다연는 여기. 도로를 봐서, 석주를 쌓아 도로를 넣었는데, 음. 그 조선신로에는 잔도를 하셨고 요거네, 요거. 어, 그리고 잔도는 잔도인데, 길이 되게 위험하다. 여기 잔도래요, 잔도. 미량시하고 양산시하고 경계가 딱 정해져 있네, 여기가. 이제부터 양산. 시작서부터 치고 올라가네요, 그냥. 아이고, 달라. 괜히 저만큼 알바하고 오셨네요 그냥 <laughs> 아니 보니까 그러니까 발디긴 틈이 안 보이고 뭐야 에... 위험한 거 아니야? 안 와, 저, 좀 난해하긴 난해 안돼난안네나안 잡았어요 아 <laughs> 어, 여기서 저, 저 저쪽 거원까지좀 난해하네 아 여기 첩첩 산중이네요 그냥 하나 둘셋예 됐습니다 저 꼭대기까지 올라간다고요 네 올라갑니다 저 위를 어디로 갈라는 얘기야 지금? 시로봉 올라가는 마지막 난코스 하나 둘셋예됐고요 어? 내가 뒤로 가야되는데 차량 오셨어요 차량 오셨어요 하나, 둘, 하나 여기 둘 여기로 셋. 예, 됐습니다. 여기 올라오보 보통 올라오 이 암벽하다가 떨어질 것겠죠 엄마. 뭐. 여기 암벽 등반하는데. 여기는 따라 내려가될것 같은데요. 아니 그냥 줄만 y 만 u l 쪽 c k 내려가도 될것 같은데. p p e d around my f i n g 응. 바로 이렇게 철길이 나 지금 철길이라고요 이게 g o 요개구 그래도 누가 사다리도다 a 고 뭐, d e 타는 사람이 사다리 나 i 거 n o 다 t 얘기 n k i 나 g Let me 옛날에 건물소 give it to 국포 안녕, 여어요국프 안녕. 근데 오늘, 그거 마지막이에요. 왜 마지막이냐면,